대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선이 나와 있죠? 자, 이 직선과 평행하고요. 점 마이너스 4,2에서부터의 거리가 루트 13인 직선의 방정식을 모두 구해라 그랬습니다. 자, 한번 구해볼게요. 이 직선과 평행하죠. 평행한 조건은요, 기울기가 같습니다. 그래서 기울기부터 구해보면 마이너스 2y만 넘기면, 자, 2y는 3x 플러스 1이죠. 양변을 2로 나눕니다. 그럼 y는 2분의 3x 플러스 2분의 1이죠. 자, 기울기를 구해보면 바로 x의 계수인 2분의 3이 기울기죠. 자, 얘와 평행하니까 기울기 자체가 2분의 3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구해보면, 자, 그러한 직선은 일단 y는 자, 2분의 3x 플러스 b 이렇게 볼 수 있죠. 기울기가 같으니까요. 자, 다음에는 자, 점 마이너스 4,2와 얘와의 거리가 루트 13인 겁니다. 그럼 점과 직선 간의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는 얘를 일반형인 는 0의 형태로 고쳐줘야 되죠. 자, 양변에 분모인 2를 곱해줍니다. 그러면 자, 2y는 3x 플러스 2b가 되고요. 자, 2y를 이쪽으로 넘겨봅시다. 자, 그러면 3x 넘어와서 마이너스 2y 플러스 2b고요. 자, 는 0이죠. 자, 이 직선과 점 마이너스 4,2 얘와의 거리가 루트 13입니다. 그렇다면 거리 루트 13은 자, 바로 분수, 분모는 루트, 분자는 절대값이죠. 자, 분모에 뭐가 들어가냐 하면 바로 여기 a제곱 플러스 b제곱, 즉 3의 제곱이니까 9가 되고요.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죠. 분자는요, 자, x, y에 얘네들 대입한 값이 들어가죠. 자, 마이너스 4 대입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12가 되고, 자, 2를 대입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4죠. 뒤에는 플러스 2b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는 b를 구해주면 되죠. 자, 구해볼게요. 자, 얘 계산해주면 13이죠. 자, 루트 13이니까 양변에 루트 13을 곱해주죠. 그럼 얘 약분돼서 얘만 남겠죠? 얘 다시 한번 적어보면, 자, 절대값 계산해서 마이너스 16이고요. 플러스 2b예요. 자, 얘는 곱해주니까 13이 돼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바로 그 마이너스 16 플러스 2b의 절대값이 13이니까, 자, 마이너스 16 플러스 2b의 값이 두 가지가 나오겠죠. 자, 13이거나 또는 자, 마이너스 16 플러스 2b의 결과는 마이너스 13이거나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마이너스 16을 이항시키면 2b는 29가 나올 테고요. 자, 여기서는 이항시켜주면 이 b는 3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한 직선의 방정식 구할 건데 그 직선의 방정식이 바로 얘죠. 얘를 구할 겁니다. 그럼 2b의 값을 우리가 구했으니까 먼저 2b에다 3을 대입한 값이죠. 얘는 바로 3x 마이너스 2y 플러스 3은 0. 자, 이라고 하는 하나의 직선이 나올 테고요. 자, 또 하나는 2b에다가 29를 대입한 애겠죠. 그래서 3x 마이너스 2y 플러스 29는 0. 자, 이렇게 자, 조건에 맞는 직선을 두 가지를 모두 구했습니다.